엄마, 장사 잘 되니까 이제 굳이 오지 마세요. 부담돼요.
아들이 그렇게 말하더라고요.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. 평생 모은 적금 깨서 가게 보증금 보태주고 오픈 첫날엔 밤새 도시락 싸서 들고 갔었죠.
엄마, 나 잘 되면 꼭 갚을게.
그 말이 얼마나 든든했었는지 몰라요. 초반엔 힘들다며 제 손 꼭 잡고
오지 말라 해도 와줘요.
하던 애였는데 장사가 조금 뜨기 시작하니 연락이 뜸해지고 제가 가게 앞에 서면
손님 많으니까 집에 가요.
하고 눈도 못 맞추더군요. 결정적인 건 그날이었어요.
엄마, 투자한 거라 생각하세요. 저도 제 생활이 있잖아요.
아들이 그렇게 말하는데 제가 준 건 투자가 아니라 정이었는데 말이죠. 그래, 내 생활에 나는 없구나. 목이 메어서 그 말밖에 안 나오더라고요. 집에 돌아와 빈 통장 정리하며 한참을 앉아 있었네요. 아들 키우며 쥐고 살던 작은 손, 그 감촉만 자꾸 떠오르더라고요. 여러분은 이런 상황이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 이런 자식이라면 연락 끊는 게 맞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